이번에는 또 조금 독특해요. 나비 작가로 알려지신 분인데요. 작가님이 본 이 천체 사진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 김현정 작가님 모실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미술가 김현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그림 그리는 작가가 왜 이 사진 공모전에 이 자리에 왔을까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저는 그 나비를 주로 소재로 해서 그리고 있어서 나비 작가라고도 하고요. 근데 제 나비가 저한테는 한 줄기 빛처럼 여겨졌어요. 그래서 저를, 저는 그 그림을 회화에서도 보다 이제 빛에 빛나는 색으로 표현하려고 하고 어떤 매체를 쓸까 많이 융합을 해오면서 회화, 사진, 뭐 설치, 영상 이런 여러 가지 매체를 융합해서 하고 있는 멀티미디어 아티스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오로라 사진 찍게 된 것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뭐 제 작품 몇 좀 보여드리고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런 회화에서부터 네, 이것도 유화로 했던 게 나비 작품이고요. 저에게 나비가 빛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빛을 표현할까. 제가 나비만 그린 지 한 십칠 년이 지났는데요. 그리고 또 나비에 대, 빛에 대한 연구를 해오다, 해오다가 뭐 아우구스티누스의 또 빛의 미학도 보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문득 든 생각이, 아, 자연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, 빛의 메시지를 내가 직접 대면해서 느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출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자연에 비친 일출, 일몰, 은하수 이런 것들을 찍다가 자연 최고의 빛이라는 또 오로라를 찍으러 가보게 되죠. 이건 제가 예전 십여 년 전에 했던 작품인데, 제가 추구하는 나비의 색채의 빛이 나중에 그 오로라, 배경이 이제 오로라 사진인데요. 오로라에서 그 색채와 제 나비와 레이어가 겹치는 그런 환상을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오로라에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, 그래서 재작년에는 아이슬란드에서 촬영을 하고, 어, 또 작년에는 저 캐나다 옐로나이프를 다녀왔는데요. 여기는 아이슬란드, 정말 또 다른 행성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, 어, 정말 인공적인 것이 거의 보지 않았었고, 어, 오로지 그냥 숭엄한 대자연만 대, 그만 보는 어떤 원천성 그 자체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아이슬란드에서 촬영하면서 굉장히 다양한, 어, 그 자연을 이렇게 걸고 찍기도 굉장히 좋았었고, 그런데 제가 갔던 그 시월의 아이슬란드는 어, 날씨가 아, 정말 바람도 많고 비도 많고 그 날씨를 예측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오로라 찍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오로라 지수를 확인해야 되거든요. 지수가 뭐 칠, 팔, 뭐, 뭐 구까지 나오면 너무 좋겠지만 오로라 지수도 높아야 되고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구름 지수가 높아버리면 아무리 오로라가 색, 이게 정말 그, 어, 황홀한 색채의 그 오로라가 하늘을 뒤덮고 있더라도 구름이 다 가리고 있는 거예요. 그걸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날 그날 그, 그 날씨는 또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오, 어, 한 십오 분마다 계속 기-, 날씨 체크를, 구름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슬란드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를, 아, 오늘은 동쪽으로 가서 찍어야겠다, 날씨가. 동쪽으로 한 이백 킬로미터 가다가 어, 또 바뀐 거예요. 그럼 다시 또 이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 가서 다시 동-, 서쪽으로 가야 되고. 그래서 한 거의 매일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씩 그냥 운행을 하면서 오로라 그 촬영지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다 매일 다녔었고요. 그러다 한 십사 일 만에 오로라를 봤는데 어떤 분은 아이슬란드 열세 번 와가지고 열세 번째 처음 보셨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아, 저는 정말 이, 좀, 이 오로라를 봤을 때 이게 가장 이게 춤추는 오로라인데요. 그 하늘의 신께서 저 광폭의 캔버스의 하늘에 그림을 그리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었고, 제 그 작품의 나비가 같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춤을 추는 것 같은 상상도 받았었고, 그래서 오로라를 정말 이때는, 어, 여기는 아이슬란드 오로라고요. 그래서 이 색채와 이 오로라의 그 율동성을 좀 찍고 싶어서 계속 쫓아다녔었어요. 여기는 작년에 갔던 옐로나이프. 근데 왜냐면 아이슬란드는 오로라 보기가 너무 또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옐로나이프를 가봤는데, 어, 옐로나이프는 훨씬 보기는 그래도 자주 봤었어요. 그리고 또 제가 자, 갔던 기회, 어, 시즌이 지수도 높았었고, 어, 그리고 아주 운이 좋게도 태양이 흑점까지 폭발하는 일도 있었어가지고 아주 좋은 그 오로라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. 그 그린란드 사람들이 오로라를 보고 공놀이라고 표현도 한대요. 근데 저는 그 표현이 왜 그런지 몰랐었는데, 이, 어, 여기서 오로라가 이게 춤추는 오로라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은하수를 찍어도 이렇게 제가 낮에 미리 세팅해놓고 거기 구도 다 맞춰놓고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, 이 오로라는 어디서 이 튀어나올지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순식간에 동쪽에서 떴, 오른쪽에서 떴다가 후루룩 또 왼쪽으로 넘어가고 <laughs> 뒤에서 이렇게 날아오고 있고, 정말 공놀이하는 것처럼 오로라가 동서남북으로 뛰어다니기 때문에 그 구도를 그때그때 순간순간 다 다시 잡아야, 프레임을 잡아야 되고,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그 셔터 속도도 다 달리해야 되고, 그리고 또 그 일반적으로 오로라를 찍을 때 뭐 감도와 그렇게 어느 정도 인식된 것들이 있지만 실제 오로라를 봤을 때는 그 오로라 그때그때 광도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딱 기준을 뭐라고 딱 정할 수가 없는 거야. 순간순간 저의 판단에 의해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참 오로라 찍을 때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찍다 보니까 뭐 거의 뭐 무릎을 꿇고 <laughs> 뭐 제가 뭐 허리가 꺾어져서 계속 그렇게 몇 시간씩 찍고 했는데 뭐 바지가 찢어지는지도 몰랐었고, 그러니까 한국 와서 보니까 무릎 연골까지 다 찢어져 있더라고요. 거의 부상병이 돼서 돌아왔었는데 그래도 너무 환상적인 오로라 사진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했어요. 근데 제가 그 오로라를 이렇게 찍으러 다니는 과정 중에서 되게 그 여정 되게 힘들잖아요. 날씨도 춥고, 그리고 보통 오로라 찍는다 그러면은 열 시에서 한 새벽 한 시 정도에 촬영을 해요. 그 옐로나이프 같은 경우는 촬영 출사팀들이 보통 그렇게 나가는데 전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더 남아서 더 새벽까지 찍는 거예요. 근데 어떤 날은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가 되도록 계속 구름 껴서 빛이 안 보여요. 그러면 아, 오늘 일찍 철수합시다 그러고 들어가거든요. 아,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두 시, 세 시, 네 시 그냥 버텼어요. 정말 먹먹한 하늘을, 깜깜한 하늘을 그냥 보고서 계속 세팅해놓고 계속 그냥 밤새 서서 찍었거든요. 그래도. 근데 그러다가 한 새벽 네 시, 다섯 시에 확 터지는데 그때 흑점이 폭발한 사진들이 나온 거예요. 제가 뭐 오늘 이렇게 분량이 십 분이라고 해서 사실 그런 사진을 못 가져도 다 못 보여드려서 아쉽지만, 어, 제가 그 오로라를 찍으면서 느끼게 된 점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, 그 오로라의 현상은 사실 뭐 태양의 입자와 지구 자기장의 이렇게 분자들이 이렇게 충돌해서, 어, 다른 입자들이 충돌해서 난, 어, 생기는 그 순간의 그 현, 빛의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? 굉장히 다른 적인, 이질적인 존재들이 만나서 충돌했는데 어떻게 조화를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빛이 나올 수 있을까? 어쩌면 우리 그 인간 사이에서도 서로 다, 얼마나 다, 다른, 서로 다름을 그냥 인정하면서도 어떻게 조화롭게 나가면 우리가 또 살면서 더 빛이 나게, 빛이 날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좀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, 음, 그 아무리 어, <laughs> 오로라, 어, 빛이, 오로라 빛이 정말 저렇게 꽃처럼 피어나 있어도 구름이 뒤덮여 있으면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어쩜 그 아름다운 빛은, 그 오로라 같은 빛은 우리 안에, 우리 마음속에 다 있는데, 내가 만약에 마음이 우울하고 구름이 끼고 비가 오면 볼 수 없는 것처럼 내 안의 빛을 내가 스스로 또 발견하고 나를 사랑해야 되는 게 아닐까. 그래야지 또 주위를 더 밝힐 수 있는 빛이 되지 않을까. 작가로서 또 그런 생각도 좀 이렇게 좀 들, 이제 깨닫게 됐었고요. 오로라 찍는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려웠지만, 예, 저 저에게 또 많은 이렇게 가르침을 준, 어, 촬영기였습니다. 예, 이게 요번에 동상을 주신 작품인데요. 저는 그, 그 나비가 어렵게 알을 허물을 벗고 날개짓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다 날개짓을 하는 것 같지만 또 다시 내 안에 또 갇혀있는 건 아닐까. 나의 세상에 나의 틀에 내가 갇혀있진 않나. 계속해서 이 세상을, 이 알을 깨고 나와서 새로운 세상을 만나야 할 텐데 어떻게 이 알을 깨고 나갈까. 이제 그것도 이제 작업의 한 고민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 이렇게 부활에 대한 주제를 좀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오로라를 다 담기 위해서 팔 밀리미터 여환 렌즈로 촬영했던 작업입니다. 제가 저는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여러분들은 참 어렵게 찍은 사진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신데, 저는 뭐 사진을 대학 때부터 뭐 촬영하고 하긴 했었지만 이렇게 어려운 사진을 별로, 어, 저 찍어보지는 않았었어요. 근데 이렇게 출사를 다니면서 하, 사진이 정말 사진 작가분들 참 대단하시구나 많이 놀랬고요. 그 화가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와, 되게 화려하게 그림 그리고 전시하고 하지만 우리들끼리는 아, 사실은 이거 작업 노가다야 <laughs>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진은 찍어보니까 어, 이거 완전 전투더라고요. 사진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. 그리고 이렇게 어렵게 찍으신 사진들을 어, 또 이렇게 공모해서 우리가 또 감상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만들어주신 또 한국천문연구소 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린 마음이고요. 제가 끝으로 제가 그 한 일 분 사십 초 정도의 <laughs> 사진 엮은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